시간이 되어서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월요일 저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올 일월을 이렇게 무사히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더 큰 은혜와 또 하나님의 더 큰 빛과 또 소망과 또 하나님의 얼굴을 저에게 보이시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같이 부르십니다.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느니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아멘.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은 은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와 하나님만 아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좋은 신앙인지, 내 신앙이 굳건한 신앙인지는 나와 하나님만 아는 은밀한, 은밀한 일입니다. 근데 아무리 은밀하여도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웃에게 어떠한 자가 되느냐가 내 신앙의 모습이 되고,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능력을 구합니다. 은사를 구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교회를 섬기고 또 교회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방언을 말하고 싶어 합니다. 또 병든 자를 고치고 싶어 합니다. 귀신을 내쫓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그런 능력과 은사가 아니라 가난한 자에게 네 손을 펼쳤느냐, 목마른 자에게 주의 이름으로 냉수를 건넸느냐, 또 갇혀있는 자를 방문하였느냐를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 신앙입니다. 우리는 그런 쪽으로는 너무나 소홀합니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것을 너무나 쉽게 여깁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을 너무 어려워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겉으로 보기에는 강해 보이고 풍요해 보여도 사실은 우리의 신앙이 빈곤하다는 그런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좋은 자는, 신앙이 튼튼한 자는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돌볼 수밖에 없고 또 버려진 자와 외로운 자와 또 힘든 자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마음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이 가난한 자는, 연약한 자는 그 어떤 곳에도 하나님을 의지할 방법이 없으니까 돈을 찾고 능력을 찾고 이 세상의 방법을 찾고 능력 있는 자와 어울리려고만 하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어떠한가는 내가 얼마나 기도하는가, 내가 얼마나 많은 은사를 갖고 있는가가 아니, 아니라 내 주변에 가난한 자가, 내 주변에 미천한 자가, 내 주변에 갇혀있는 자가 어떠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여줄 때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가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우리 한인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신앙이 이렇게 강건하고 풍성하고 또 하나님 앞에 복된 신앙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난한 자의 이웃, 또 없는 자의 이웃, 또 고난, 고난당하는 자의 위로가 되는 저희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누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